하차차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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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세요. 하차차투가 아니고 하차차투가 아니고 하차차투 이렇게 좀 콧소리를 하차차투 하차차투 하차차투. 네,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에요. 벌써 세 번째 시간. 707 베이비 영철님 이숭용 세 번째인데요. 연예인 한 사람 분석하는데 한 사람에 대해서 많이 올린 적도 있고 한 번으로 끝나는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보충 설명할 게, 이분은 이제 지금 이거를 제가 왜 계속 시리즈로 올리냐면은 그만큼 중요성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항상 강조해 왔던 소시오패스의 그 사주와 이런 것들이 오도되고 있는 거, 잘못 전달되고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소시오패스가 아닌 사람을 소시오패스들이 오히려 이 사람이 소시오패스라고 누명을 씌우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그 마녀 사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마녀 사냥. 이런 것들의 지금 대표적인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진실을 밝히는 데 있어서 가장 적합한 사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 영상을 보니까 뭐 이 사람이 소시오패스다, 아니면 뭐 가스라이팅을 했다, 뭐 아니 무슨 뭐 언제까지 재실게요, 언제까지 재실 거예요, 이거 하나 있다고. 예? 이게 가스라이팅입니까 이게? 예? 말이 되는 소리를 좀. 여러분, 일단은 이 가스라이팅이 무엇인지에 대한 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조금 보충, 사주에 대한 보충 설명을 조금 더 해드리고 영상을 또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또 할 게 있으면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 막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주로 이제 그 소시오패스들이 사용하는 전략 같은 게 이제 가스라이팅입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이숭용 씨를 자꾸 그 소시오패스로 사람들이 몰아가는 것 자체가 이게 가스라이팅이에요. 예, 가스라이팅. 그래가지고 엉한 사람을 자꾸 이렇게 몰아가지고 범죄자를 자꾸 만드는 거예요. 자기들이 악인인데, 자기네들이 악인인데 오히려 네가 악인이다 이러면서 가스라이팅 하는 거예요. 가스라이팅 하기 쉽죠. 왜냐? 나 혼자 악인이 잘 안 먹히거든. 여러 사람이 동참할수록 그게 잘 먹히거든. 그러니까 가스라이팅 하기가 제일 쉬운 게 이 군중심리예요. 군중심리에서 누가 이 사람 하나 지목해서 너 죽일 놈이다 하면 얘도 동참하고 얘도 동참하고 막 동참하는 게 이게 가스라이팅입니다. 이게. 그러면은 사회적으로 문제되는 걸 학교에서는 뭐 왕따 문제 그렇잖아요. 누구 하나 찍어서 괴롭혀. 그러면은 내가 얘 편을 들면은 누가 알아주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괴롭힐 때 나도 동참하면은 야 너 잘한다 잘한다 해주거든. 그러니까 이 사방에서 다 그냥 한 놈 가지고 괴롭히는 게 그게 가스라이팅 전략의 또 하나입니다. 예. 우리는 맞거든. 여러 사람이 하니까 우리가 맞아. 그런 심리지 말하자면. 이 가스라이팅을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것이 군중심리고, 군중심리를 가장 잘 이용하기 좋아하는 것이 그 소시오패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치라든지 히틀러나 이런 사람들이 군중심리를 잘 이용을 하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종교 또한 군중심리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소시오패스들의 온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가스라이팅이 뭔지 나무위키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영화가 있었는데 그 영화에서 뭐라고 나왔냐면요, 연극이네요. 연극. 가스등이 그 유래가 되었는데 잭이라는 남성이 자기 아내 벨라를 억압하는 이야기다. 잭은 보석을 훔치기 위해 윗집의 부인을 살해했다. 윗집 부인을 죽였는데 보석을 찾기 위해서는 불을 켜야 했고, 죽었는데 그 집에 이제 보석이 숨겨 있으니까 그 집에는 이제 죽은 사람밖에 없고 아무도 없겠죠. 그러면 심심할 때가 사람 없을 때 조용할 때 이제 가가지고 보석을 찾는 거예요, 이 양반이. 보석을 찾기 위해서는 불을 켜야 했고, 그 건물은 가스등을 쓰기 때문에 불을 켜면 가스를 나눠 쓰는 다른 전등불이 어두워지거나 깜빡여서 들킬 위험이 있다. 그 안에서 거기 불을 켜면은 다른 집이 어두워지니까 어? 저 집에 누구 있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이 때문에 잭은 벨라가 의심하지 못하기 위해 집안의 물건을 숨기고 그녀가 물건을 잊어버렸다고 몰아가면 타박한다. 그러니까 멀쩡한 사람을 괜히 이제 타박을 하는 거지. 당신 잘못 이래서 이래서 당신 잘못이야 이렇게 해서 만약에 그 사람이 나를 타박을 할 때 당신 뭐 왜 이런 거야 그 의심을 할 때, 아니 당신 정신머리도 온전치 않아서 누굴 의심하는 거야 이렇게 아예 싹을 잘라버리기 위해서 그 사람을 계속 억누르는 거지 말하자면. 계속 당신이 이래 이래서 잘못했고 이래 이래서 잘못했고 해서 그 사람이 잘못한 거를 자꾸 잘못한 것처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을 일부러 숨기고 그녀가 물건을 잊어버렸다고 몰아가면서 왜 물건을 잊어버리냐고 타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자기 죄책감을 느끼고 아 내가 정말 왜 이러지 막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잭이 위층에서 불을 켜고 집안을 뒤질 때마다 벨라가 있는 아래층은 불이 어두워지고 인기척이 났고 그럴 때마다 잭은 그것도 벨라가 과민 반응하는 것이라고 뭐라고 한다. 그러니까 당신 맨날 물건도 잊어버리면서 뭔 지금 당신 정신 이상이 있는 거야? 뭐야? 뭐 내가 뭐 어쨌다는 거야? 뭐 이렇게. 예? 자기가 올라가 있으면은 밑에 불이 어두워지니까 왜 당신 위에 올라가셨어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런데 어떻게 자기를 추궁하지 못하게 오히려 반대, 처음에 반신반의하던 벨라도 이게 지속되자 자기 자신에게 의구심을 갖게 되고 점점 무기력과 공허에 빠지게 되어서 결국 남편 잭만 의지하게 된다. 그 당신 자꾸 나를 비난하니까 아 그래 내가 잘못했어요. 그럼 내가 잘못했어요. 뭐라고 하면 네, 네, 네 이렇게 돼버린다 이거죠. 네? 하지만 경찰인 브라이언의 등장으로 결국 잭의 범죄가 발각된다는 내용. 잉그리드 버그만이 나왔네. 잉그리드 버그만이 벨라 역을 맡아 영화가 되었고 한국에도 가스등이라는 제목으로 많이 알려져 있다. 여기서 잭이 벨라의 판단력이 비정상이라고 몰아가고 이게 벨라가 수긍하는 형태에서 본따 가스라이팅이라는 용어가 만들어졌다. 2010년대 중후반 들어서 유행하여 자주 사용되기 시작한 단어이다. 대상에게 정서적인 학대를 계속 지속하여 대상이 자신의 판단력이 매우 낮다고 스스로 믿게 만들어 그가 행위자에게 의존하게끔 만드는 세뇌의 일종이다. 가해자에게만 이득이 되는 교묘한 궤변, 날조, 선동, 정치질이라고 할 수 있다. 피해자의 인지와 감정, 기억이 옳지 않고 틀렸다며 제3자는 물론 피해자 본인에게까지 세뇌 주입해서 가스라이팅을 시전하는 자신의 뜻이 옳다고 여기게 만들어 따르게 만든다. 그러니까 이제 가스가 이 가스잖아요. 형광등 보면은 형광등에 그 가스가 들어가 있대요. 그거에 형광등에 말하자면 가스를 할 때 형광등이 깜빡깜빡 거리잖아요. 예. 옛날에는 이 형광등을 많이 썼죠. 요즘에 형광등이 사라졌지만 깜빡거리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쉽게 말해서 자기가 죄를 지었는데 그거를 은폐하기 위해서 오히려 상대방을 비난을 하는 거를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 대표적인 게 지금 쉽게 말하면은 이제 사기인데 사기는 뭐냐면은 상대방을 칭찬을 하죠. 일단은 야, 너 이거 이렇게 하면은 너 저기 대박나. 이거 나중에 1억 받아. 네가 나 1,000만 원씩 주면은 내가 이자 뭐 얼마씩 줄게. 뭐 막 이러면서 이제 이 사람을 이렇게 뭐 꿈에 부풀게 만드는 거죠. 막 이렇게. 근데 여기 이 사기에 있어서는 이제 비난이 들어가지는 않잖아요. 이 사람에 대해서 비난이 들어가지 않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가스라이팅은 뭐냐면 여기서 목적은 똑같아. 이 사람을 사기치기 위한 거예요. 가스라이팅도요. 가스라이팅은 목적은 뭐냐면은 이 사기도 이 사람한테 뭔가를 뜯어내기 위한 거죠. 뭔가를 뜯어내기 위한 거죠, 사기가. 그럼 가스라이팅은 뭔가를 뜯어내는 것일 수도 있고, 그것보다는 자기 죄를 은폐의 목적이죠. 은폐. 은폐를 목적이, 자기의 죄가 오히려 자기가 죄는데 네가 졌다고 이렇게 덮어씌우는 거예요. 누명. 누명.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함으로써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이제 누구를 죽였어. 예? 그런데 사람들이 수사가 자꾸 이쪽으로 이렇게 막 몰려와. 이게 수사가 사람들이 이 사람을 의심하기 시작해. 그러니까 얘가 안 걸리려면은 다른 사람을 누명을 씌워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얘가 죽이는 거 봤어요 이러면서 증거물을 조작을 해가지고 증거물을 조작을 해. 그래서 여기다가 뭐 피 묻은 장갑도 얘네 집에다가 뭐 갖다 놓고 뭐 칼 같은 것도 막 놓고 막 이러면서 이 사람이 지목이 돼버리면 자기는 여기서 벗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가스라이팅이죠, 말하자면. 누군가를 자기가 죄를 지어놓고 적반하장으로 다른 사람한테 다른 사람이 죄를 지은 것이라고 그렇게 해버리는 거죠. 그게 가스라이팅입니다. 네. 그러니까 사기나 마찬가지예요. 사기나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사기는 칭찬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칭찬이나 부추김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가스라이팅은 비난을 함으로써 이 사람을 억압함으로써 자기 자신의 죄를 숨기는 누명인 거죠. 누명을 씌움으로써 자기 자신의 죄를 은폐를 시키려고 하는 것이 가스라이팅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숭용 씨가 뭐 어느 방송 보니까 뭐 당신이 뭐 그 가스라이팅이야 뭐 이러던데, 이숭용 씨가 가스라이팅을 했습니까? 네? 그럼 당신 내가 말하자면은 그 영철님이 정자님한테 어? 언제까지 재실 거예요 이렇게 했어. 재실 거예요 이렇게 물었잖아요. 이게 가스라이팅입니까? 일단은 가스라이팅은 이제 비난이죠. 약간 비난, 그 사람에 대한 비난이라고 봐야 되겠죠. 비난. 네. 그리고 은폐예요. 은폐. 비난을 통해서 자신을 은폐시키는 거예요. 근데 뭘 은폐시킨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은폐당할 게 뭐, 은폐시킬 게 뭐가 있어요, 이분이?
언제까지 재실 거예요? 해가지고 이게 뭐 비난은 아니지만 만약 비난이라고 쳐 이게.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뭘 은폐시키겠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은폐시킬 게 없잖아요. 네. 이거는 내가, 아니, 그러니까 당신 언제까지 재실 거예요? 나한테 좀 얘기 좀 해달라고. 나 좋은지 싫은지 얘기해달라고. 나 싫으면 떠나겠다 이 얘기예요, 그냥. 이거는 그냥 직진이야, 직진. 그냥. 네? 직진. 그냥 직진이지. 내가 내 성격 그래서 얘기하겠다는데 그게 왜 가스라이팅입니까? 자꾸 가스라이팅을 곡해를 하면은 이게 가스라이팅이지. 네? 가스라이팅한 용어 자체도 곡해를 하고 자꾸 곡해를 해요. 이렇게 이론을 A는 B인데 이거 A는 뭐 C고 C가 D고 D가 E고 E가 F고 막 이러면서 빙빙빙빙 막 돌리는 거야. 이거 변죽을 운다. 영어에서도 그런 말이 beating around the bush라는 거예요. 네? 풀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풀이. 네? 풀이 이렇게 있어. 네? 풀이 있으면은 이 안에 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뭐가 안 보이니까 잘. 아, 그러면 이렇게 여기를 확 잘라 버리든가 그냥 팍 헤어쳐 버리든가 그게 아니고 주변만 그냥 계속 두들기는 거야. 이거 주변만 계속 두들기면서 이 안에는 그냥 감추는 거지. 이 안에 뭐가 있는지는 감추는 거지. 이게 가스라이팅이지. 네. 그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 양반이 뭐 이걸, 이 양반은 그냥 직진이야. 이걸 그냥 이렇게 바로 이 안으로 들어간 거지. 어? 언제까지 재실 거야? 이게 무슨 뭐, 이거 돌려서 얘기한 건가? 돌린 게 아니지. 그런데 이거를 뭐, 이 사람은 이래서 잘못했고, 이래서 잘못했고, 이래서 잘못했고, 막 이거 비난을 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이. 이게 지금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은폐시킬 게 뭐가 있냐고. 언제까지 재실 거예요? 그러니까 정자님 같은 경우는 은폐를 하고 있지. 자기 자신을 은폐를 하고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내가 누굴 좋아하는지 은폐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고 은폐할 권한은 있죠. 거기서도. 네? 은폐할 권한은 있는 거고 내가 누구 좋아하는지 다 밝힐 필요는 없잖아요. 예. 그런데 은폐하고는 있는데 이분은 그걸 원하지 않고 이거를 뚫어버리려고 했던 거지. 나는 이런 걸 원하지 않으니까. 그랬더니 정자님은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자기 자신을 은폐를 하기 위해서 이 분을 지금 계속 공격을 했잖아요. 정자님이. 당신은 강압적이다. 응? 울잖아요. 울면서 내가 피해자다. 주변 사람한테 얘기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분이 가스라이팅을 했다면 이분이 가스라이팅을 한 거죠. 자기 자신을 은폐하면서 자기 자신의 목적, 다른 사람한테 관심이 있었지만 찔린 거지. 말하자면 이 사람한테 관심을 표현한 게 표를 많이 받기 위해서인 것도 있고, 나쁜 건 아닌데 어쨌든 은폐를 했잖아요. 자기 감정을 은폐를 했잖아요. 은폐를 했는데 그것이 들킬까봐 두려우니까 반대로 이 영철님을 공격을 한 거예요. 그 정자님은요. 그럼 가스라이팅을 했다면 정자님이 더 오히려 가까운 거지. 정자님이 가까운 거지. 이거는 그렇다고 내가 정자님이 가스라이팅을 했다는 건 아니고, 굳이 따지자면은 여기에 더 가깝다 이거예요. 그게 가스라이팅. 그러면 이분은, 영철님은 가스라이팅이 아니고 그냥 직진하신 거예요. 이거는 은폐가 없었으니까. 나는 자신, 나는 가슴으로 얘기한다. 이거는 가슴으로. 내 가슴에 있는 거 다 드러나 보여준다는 거야. 아니 이거. 어? 그런데 거기 무슨 가스라이팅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영철님을 공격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영철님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아마 정자님 팬이겠죠. 네. 정자님 팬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고. 그러면은 이 가스라이팅은 역시 이 소시오패스들이 가장 좋아하는 것으로 종교에서 많이 이용을 하죠. 종교에서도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러면은 대표적으로 종교에서는 이제 마녀사냥이라는 거 있잖아요. 마녀사냥. 마녀사냥. 뭐 이런 것들 왜 있을까요? 마녀사냥이. 왜 있어요? 왜냐면 이 종교라는 거는 자체는 완벽할 수가 없어요. 완벽할 수가 없고 허구 이런 것이 있을 수 있고, 천국이 있는지 없는지 뭐 내가 뭐 알게 뭐야 그거. 당신의 구라 아니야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에 대한 공격이 거기다 이제 막 돈을 걷잖아요. 옛날에도 뭐 천국 가는 티켓 판다고 뭐 막 티켓 팔고 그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사람들이 비난이 이쪽으로 쏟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때 마녀를 하나 만들어냅니다. 이 마녀를. 그래서 이 마녀가 이게 사람이 마녀다. 그러면 여기다 쏟아지는 비난이 이쪽으로 다 쏟아지면서 사람들은 이쪽을 또 신뢰를 하게 돼요. 예. 그러니까 종교가 만들어내는 것이 마녀사냥으로, 옛날에 카톨릭이 엄청나게 마녀사냥으로 사람들을 희생을 시켰죠. 불에 태워주겠단 말이에요. 멀쩡한 사람을 마녀라고 몰아가지고 불에 태워죽인 거예요. 그게 가스라이팅이에요. 말하자면. 그러면은 이 이승용 씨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마녀사냥을 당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왜 여기에 지금 이 사람을 잡으려고 하는 걸까요? 뭔가 목적이 있게, 자기 자신의 목적을 은폐를 하기 위한 것이 있겠죠. 그 목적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게 있습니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현대사회에 있어서도 종교에 있어서 가장 많이 하는 가스라이팅 중에 하나가 동성애입니다. 동성애. 동성애도 마녀사냥이에요. 이것도 마녀사냥. 왜냐? 이게 만약에 인정이 되면은, 동성애가 인정이 되면은 이 종교는 종교의 허구가 드러나거든. 종교의 허구가 드러나. 그렇잖아요. 아니, 성경에 동성애는 안 된다 이렇게 써놨는데 너네 이거 동성애는 근데 이론상으로 보면 틀릴 게 하나도 없거든. 그렇잖아요. 아니, 지들이 좋아서 하겠다는데 그래서 뭐 비난할 이유가 뭐가 있어, 현대사회에서. 그렇잖아요. 죄를 지는 것도 아니고 그게 뭐 누굴 죽이는 것도 아니고 거짓말하는 것도 아니고 지들 좋아서 만나겠다는데 그걸 내가 반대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 논리적으로는 아무것도 없어. 이게 아무것도 비난할 이유가 없어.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이게 공격을 받게. 너네 아무 죄 없는데 너네는 왜, 그 돼지고기가 있잖아요. 돼지고기. 돼지고기 성경에 먹지 말라고 써 있잖아요. 예? 돼지고기 성경에 똑같은 거지. 먹지 말라고 해놨는데 여기서 먹지 말라고 해놨으니까 이거를 먹게 해버리면은 이게 오히려 비난을 받는다 이거지. 예? 그러니까 어떻게든 이 사람은 돼지고기를 못 먹게 하려는 이론을 펼쳐야 되겠죠. 근데 사실 이거는 너무 힘들고, 왜냐면 만민이 다 먹고 있으니까 그냥 이거는 그냥 적당히 그냥 가스라이팅이 아니고 그냥 고개를 돌리는 거지 그냥. 예. 근데 이거는 얼마 안 되는 것 같거든. 그 소수자, 성적 소수자. 이게 성적 소수자입니까? 소수자 아닙니다. 소수자라는 것도 이 가스라이팅 중에 하나예요. 내가 10명이 있는데 만약에 한 명이 동성애자라고 쳐요. 예? 그러면은 이 사람은, 근데 이 사람은 그 10명이 다 똑같은 섹스를 합니까? 그게 아니죠. 이 사람은 동성애가 아니고 이 사람은 뭐 할머니를 좋아하는 뭐 노인 성애자가 있어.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있고, 이 사람은 아동 뭐 성애자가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크로스 드레스라서 뭐 여자 옷 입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맞아야 좋아하는 뭐 새디스트나 새디스트 다양합니다. 그러면 그 중에 하나인데 이게 소수라고, 이거 그럼 이거는 소수 아니, 다 소수나 소수나 마찬가지예요. 예. 다양하니까 그게 그거 하나만 꼭 집어서 이건 소수다 이렇게 할 수. 여러분 저기 냄비 있잖아요.
고춧가루 들어가고 마늘, 파, 만파 다 들어가죠. 뭐 여기 또 후추는 안 들어가면 들어갔다고 쳐요. 이제 후추, 뭐 우거지, 뭐 다 들어갔다고 쳐요. 그런데 이 고추가 그러면 이거를 80% 이거 다 넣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한 10%만 넣을 거 아니에요, 이거를. 그렇다고 이제 이 고추를 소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고추가 소수 양념이다. 굳이 이렇게 딱 찍어서 소수 양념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냐고요. 그건 아니잖아요. 여기 마늘 조금 들어가지고 아 소수 양념 뭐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냐고. 그거는 아니죠. 이거는 그냥 조금 조금씩 다 들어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렇기 때문에 굳이 소수라고 지칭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무슨 동성애자는 진짜 파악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데 성적 소수자다? 그거는 한마디로 이거를 작은 작은 집단으로 몰아가지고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너희는 작은 집단이니까 찌그러져도 된다. 이런 거죠, 말하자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동성애자를, 그래서 동성애자를 어쨌든 어떻게 해서든지 논리로서 이거를 구박을 해야지 이야기가 사는데, 이 논리가, 이걸 누르는 논리가 합당하지가 않아. 예. 합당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만약에 합당했다고 하면 굳이 가스라이팅을 할 필요가 없지. 근데 가스라이팅이 뭐냐? 안 되는 걸 계속 설득해서 그걸 믿게끔 만드는 것이 가스라이팅입니다. 그러니까 꾸준히 그냥 무슨 운동 무슨 운동 벌치고 반대하고 계속 그러면서 이것은 나쁜 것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려고 노력을 끊임없이 부단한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승용 씨나 마찬가지죠. 이 사람이 뭘 잘못한 것도 없는데 계속 와가지고 이제 비난 비난 비난하면서 결국 사람들이 인식을 그렇게 몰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저 사람이 뭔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그렇겠지. 이런 식으로 몰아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 가스라이팅인 거예요. 이게. 이 소시오패스는 소시오패스 사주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해서 제가 봐서 이제 신강한 사주는 아니고 신약에 식상이 없거나 공망, 충, 뭐 이렇게 되면 공망, 충형 이렇게 되면은 이게 소시오패스 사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반대로 나르시스트는 신강에 역시 이렇게 없으면 나르시스트라고 말씀드렸고요. 나르시스트는 남을 밟지만 사기는 안 치고 이 소시오패스는 남을 존중을 하는 척 하지만 사기를 쳐요. 이게 소시오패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 정상적인 사람은 호구라고 하죠. 남한테 피해당하고, 남 돈 꺼주고 또 뜯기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이제 호구인데, 이 호구는 신강하면 한데 식상이 살았어. 이런 사람이 호구입니다. 그러니까 남 돕다가 피해보는 사람들이죠. 예, 그런 사람들에서 장윤정 씨나 뭐 이런 연예인들 중에 많죠. 박수홍 씨나. 제가 박수홍 씨 있잖아요. 박수홍 씨. 제가 이 사람 물렸어요. 이 사람은 호구사주다. 엄마하고 형제한테 돈 뜯기는 그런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거 나오고 나서 뭐가 나왔냐면은 무슨 저기 연예인 비판하는 그 사람 있어요. 예. 그 사람이 이 사람의 뭐 과거를 파헤치면서 이 사람이 여자 뭐 편력이 어쩌고저쩌고 있고 뭐 완전 소시오패스처럼 이 사람 광고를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 사람 구독자가 막 10,000명, 2만 명 막 떨어져 나갔었어요. 예. 근데 그때가 내가 이 사람이 소시오패스가 아니고 호구사주라고 제가 분명히 밝혔었어요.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호구로 밝혀졌죠, 결국은. 예, 소시오패스가 아니고 결국은 그 재판도 벌써 이제 끝났잖아요. 예, 그렇게 돼서 그렇게 됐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한 얘기를 다 맞아요. 예, 맞는데 지금 보면은 이 사주에서 한 가지 제가 이제 긴가민가 좀 헷갈리는 게 약간 뭐가 있냐면은 지금 이제 <clears throat> 기미생이시죠. 기미생인데 여기서는 이제 식상이 충도 아니고 공망도 아니고 센 사주기 때문에 호구사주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 호구라는 것이 이제 긍정적인 의미로 말한 바보라는 뜻이 아니고 착하다 보니까 남한테 소시오패스한테 이용당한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되니까 지금 이게 식상에 살았는데 그래서 호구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한 가지 걸리는 건 대운에 와서 이게 충이 되잖아요. 이게 병임충. 그러면 식상이 충이 됐으면 소시오패스 아니니까, 소시오패스는 아니죠. 일단은 신강하니까. 나르시스트는 있죠. 나르시스트. 왜냐면은 나르시스트는 센 사주에 식상이 없거나 충이거나 이러면 나르시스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보면 대운에서 지금 걸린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대운이라는 거는요, 한마디로 해서 운이기 때문에 이거는 영향을 많이 끼치기는 하지만 이거를 원국으로 해석할 수는 없어요. 원국으로 해석할 수, 어느 정도 영향은 있지. 이것이 여기 원국에 영향을 미쳐서 이 사람의 그 식상을 지금 잡고 있는 거는 사실인데, 그렇게 따지면 이게 안 들어오는 게 없거든요. 운까지 다 보면은 그게 좀, 그 해석이 난해해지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운까지 볼 필요는 없고, 일단은 운이 그렇다고 운이 그래서 영향을 안 미치는 건 아닌데, 일단은 사주 원국을 봐야 되는 거예요. 봐야 되고 사주 원국으로만 풀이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자세한 거는 이제 또 검증을 좀 해봐야 되는 문제고, 예를 들어서 대운이라는 것이 들어와도 신강한 사람은 그냥 신강이에요. 이 신강의 대운 때문에 신약으로 바뀌거나 이러지는 않는 걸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걸 정확하게는 또 이제 말을 할 수가 없지만, 어쨌든 간에 이분이 지금까지 했던 어떤 행동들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뭐 나르시스트라든지 소시오패스라든지 이런 성향의 행동을 한 거는 없다고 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설령 소시오패스 사주라고 하더라도 부뚜막에 소금을 집어넣어야 짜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이 사람은 소시오패스라고 몰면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누구나 뭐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스트나 그런 기질은 조금씩 가지고 있어요. 다 가지고 있을 수는 있고 때에 따라서 발현될 수도 있어요. 있는데 이제 그게 얼마큼 그 사람을 지배하느냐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